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되나? 응? 아직 안 되는데? 됐다. 됐나? 응, 되는구나. 응. 네. 자, 네, 안녕하세요. 펫 백과사전의 황쌤.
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선물을 나눠드린다고 했는데, 어, 사실 저희가 저번 주에 하려고 했었어요.
어, 약속을 드렸었죠.
저번 주에 하려고 했는데 병원에 좀 저녁에 응급 환자가 오는 바람에 어, 이렇게 피치 못할 그런 사정으로 저희가 일주일 어, 연장을 했고 연기를 했고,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댓글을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댓글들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분들께 어떤 거 드릴지 저희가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먼저 좀 한번 읽어보지. 음.
어, 사랑몽구 보호자님이, 어, 사랑몽구 보호자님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어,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고 싶으셨는데 생방송을 놓치셨대요. 어, 하지만 유산균을 <laughs> 받고 싶어서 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 어, 평상시에 뭐 피부 알러지나 눈물, 슬개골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안 좋은 아이인가 보네요.
음.
근데 어찌됐든 뭐 알러지나 뭐 누, 눈물 흘리는 것도 사실 뭐 알러지와 연관이 깊어서 어, 유산균 좀 먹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랑문구님에게 어, 유산균 어, 드리기로 <laughs> 했습니다.
오케이. 우! 네, 그 다음은 제가 뽑을게요. 어, 그 다음에 바로 글 달아주신 분인데 뿌욤님. 어, 유-, 이분도 이제 유산균을 원하신다고 했어요. 근데 저희가 유산균을 너무 좋게 말했나? 왜 다들 유산균을 원하시는데, 음, 네, 더 좋은 것도 많았는데, 근데 이분도 유산균을 원하시는데 마침 저희가 댓글을 쭉 다 봤는데 알부민을 원하시는 분은 없었어요.
아, 이건 선착순이잖아, 너. 네.
근데 알부민도 면역력이나 이런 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이 뿌욤님께는 요거 알부민 같이 드리고, 어, 여기 강아지인지 고양인지는 안 써주셨는데, 어, 강아지 고양이 다 이거 같이 먹어도 되는 거니까, 어, 요거 뿌욤님께 드릴게요. 오!
자, 그 다음에는, 어, 저한테 대박나라고 한 친구가, 어, 이건 패스.
네, 준호야 대박나라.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분, 어, 이분도 한번.
유댕님. 아. 어, 유댕님 얼굴이 좀 낯이 익은 것 같은데.
그래? 뭔데 뭐 연예인, 연예인 같아.
음.
되게 이뻐.
어, 그런가요?
응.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마약방석, 어, 도넛방석 원추 원추. 엄마 품처럼 따뜻할 것 같아요. 마약방석 원하시는데, 지금 마약방석이 사실 인기가 제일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또 댓글을 빨리 달아주시고, 뭐 인생사 다 이런 거 아닙니까?
음. 아무래도 그 제한 저희가 처음에 십이월 말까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기한 내에 이제 쓰신 분들께 저희가 우선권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께, 어, 드리려고 했는데, 어, 뭐 고양이 학대범 집사 만나서 잘 지내고 있지요? 어, 고양이 때리는 거 아니야? <laughs> 네. 그래서 이분께 저희가 마약방석 드릴게요. 어, 마약방석 이거. 우, 이거, 이거 마약방석입니다. 네. 그 다음 좀 볼까? 어, 이분도 헤드밤 갖고 싶다고 하셨고 쭉 다 오셨는데, 자,
좀 댓글을 길게 달아주셔야 또 저희도 눈길이 가기 때문에.
음,
네.
저희가, 어, 패드밤은 여기 지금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패드밤도 되게 많았는데, 어, 우선 먼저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 김나연님은 또 패드밤을 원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 김지연님도 패드밤 원하셨고, 바람바람님도 뭐 패드밤 원하셨고 했는데, 어, 이거는 제가 예전에 펫박람회 갔을 때도 그랬고, 저번에 생방 할 때 선물 드린다고 생방 할 때도 그랬고, 요 바람바람님께서 굉장히 저희한테 뭐 이제 꼭 두 번 다 생방으로 와서 봐주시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많이 질문도 해주시고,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좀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이 바람바람님께 저희가 패드밤 드리겠습니다.
채팅 호응도 좋으셨죠?
네, 바람바람님 감사합니다. 네.
이거죠?
네, 패드밤. 음, 음.
배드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로 이제 패드밤을 갖고 싶다고 하셨던 김나연님. 음.
아, 그렇죠. 원래는 김나연님도 하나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드리죠, 김나연님한테? 댕-, 댕댕이를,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키우시네요, 강아지를.
아, 발바닥 관리 하시고 싶으시다고 하시는데, 발바닥에 앞서서 몸 관리도 <laughs> 좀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 있는 목욕용품, 그, 어, 비누랑 그 다음에 스파, 스파 솔트, 허브 솔트, 허브 솔트가 아니라 뭐지?
비누, 스파, 음.
아로마 뭐 솔트?
Aromatic bath salt 뭐 써있는 뭐 컨디셔너랑 이런 것들.
네. 요거 목욕용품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그러면 저희가 김나연님께는 이 목욕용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이제
음, 이거 제일 비싼 거.
저, 요거, 요거 나왔나? 어. 자, 이제 요거 제일 비싼 거 남았는데 제일 비싼 거를 써주신 분이 안 계세요. 왜 그러지? 어, 이거 되게 비싼 건데, 이게 제일 비싼 건데, 음, 그래서 혹시 이거는 혹시 이제 유모차에다가 깔아야 되는 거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해서 유모차가 없으셔서 이거를 안 썼나 싶기도 한데, 이거 뭐 유모차 아니어도 되잖아 또.
이게 아무래도 또, 음, 그러니까 이거 방석으로 써도 되게 사실 상관없는 건데, 그래도 뭐 유모차 용도에 맞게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강아지 보호자님 중에 어, 마약 방석을 원했었던 어, 김, 김은혜, 김은혜 보호자님, 아, 김은혜님, 네, 김은혜님한테 어, 요거, 요거, 뭐죠 이름이?
음. 어. 어. 음. 이분 김은, 김은혜, 예. 김은혜님. <laughs> 어. 이거 그냥 뭐 패드?
유모차 방석,
어, 근데 이거 뭐 그냥 유모차 안 쓰고 그냥 뭐 집에서 방석으로 쓰셔도 되는 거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분께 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유산균은 사랑몽구님, 알부민은 뿌욤님, 패드밤은 바람바람님, 그리고 목욕용품은 김나연님, 그리고 요 마약방석은 유댕님, 그리고 요 마지막 요 방석 겸 뭐 유모차에다 쓰는 거는 누구였죠?
유모차 패드, 김은혜님.
어, 김은혜님. 이렇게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 여기 댓글에 써있지만 이메일로 여기 보내주시면, 연락처랑 주소랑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포장 다시 이쁘게 해서 택배로 보내드릴 거고요. 어, 택배비도 저희가 다 낼 거고, 착불 아닙니다. 저희가 다 낼 거고, 그리고 아쉽게 못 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또 이런 기회를 많이 마련을 할 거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많이 저희 호응해 주시면 아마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댓-, 저희가 따로 발표는 안 했는데 요거, 요거 그때 댓글로만 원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따로 오늘 리플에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되게 귀여운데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laughs> 어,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거는 선착순으로 드릴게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요 강아지 인형 원하시는 분들 이메일 보내주시면 이것도 저희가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네, 많이 이메일 보내주세요. 네, 다 끝났죠?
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오늘 여기까지 다 그 당첨자 발표한 것 같고요.
네.
어, 혹시 뭐 다음 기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어, 채팅 참여나 뭐 실시간 방송 참여하셔서, 어, 좋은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 뵙고 더 좋은 정보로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펫백과사전의 황쌤, 안녕히 계세요.
오쌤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누, 비누.
아니, 같이 해드렸어요.
목욕용품 같이.